출발했습니다. 오늘은 폰세바돈을 떠나 폰페라다로 갑니다. 26km 걸어가야 돼요. 그리고 비가 어제 많이 내렸거든요. 그래서 여기 물이 흐르네요. 이렇게 물이 고여있어요. 아무쪼록 오늘 무사히 안 다치고 내려가면 좋겠어요. 하산하는 거라서 등산할 때보다 더 주의를 해야 돼요.
어떻게 장애물을 개척하는지 한번 봅시다.
네? 뭐라고요? 멋있습니다. 여기가 철의 십자가 뭐 그런 데인가 봐요. 이게 폰세바돈 좀 지나면 정상에 있는 그런 기념물인 것 같아요. 뭐 여기는 성당이라고 합니다. 들어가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금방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보니까 수비리가 생각나네요. 수비리 길이 딱 이랬어요. 이거보다 더 심했죠. 물 웅덩이 참 많죠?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래요.
전 그 전기야.
멋있어요. 약간 피레네 느낌 살짝 나죠? 저기 요거 마을인 줄 알고 지금 좋아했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집 한 채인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만하린이라는 마을이네요. 지도 보니까. 근데 뭐 까미노 선상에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지나갑니다. 저희는. 이게 다 집터였던 것 같은데 부신 것 같아요. 약간 <laughs> 거지촌? 뭐라 해야 되지? 왜 저렇게 지저분하게 저걸 장식을 했을까?
제 지붕도 지금 다 날라간 거야.
지붕 날라가죠, 지금.
날라가고.
기와가 저렇게, 아이고. 비 다 새겠어요.
여기 이 집은 안 써.
지금 차도로 가고 있는데 훨씬 편하네요. <laughs> 날이 개고 있어요, 저쪽에. 꽃이 참 예쁘죠, 색깔이? 아, 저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노란색과 약간 보라파랑의 조합. 그리고 분홍꽃도 널렸죠. 예뻐요, 다. 엉글멍글 기어서 가자. 와, 이거 보시오.
어우, 이 바위를 똥물로
엄청나죠, 돌? 길이 이래요. 해 떴어요. 아, 덥네요. 땀나기 시작했어요. 산 내려가야 되는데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언제 고도를 낮추죠?
와, 하늘이 너무 예쁘다. 지금 7km 이상 걸었거든요. 아이고, 이거 뭐야, 물방울이야? 7km 이상 걸었는데 계속 정상에 있는 것 같아요. 고도를 안 낮춰요. 언제 내려가나? 이러다가 급경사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 끝에 보면은 구름이 있어요. 너무 예뻐요. 구름 위에 있는 것 같아요. 하늘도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수비리죠? 수비리 길과 <laughs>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뻐요. 꽃도 너무 예쁘고 완전 양쪽으로 분홍색 꽃이 이 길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뷰가 좋죠? 두 분이 이렇게 내려오시는 모습이 너무 사이가 좋아 보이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뒤에 배경까지 너무 아름다워요. 이거 제가 나중에 드려야겠어요, 영상. 너무 멋있어요, 여기. 와, 저 아까 약간 실망했었거든요. 근데 멋있네요, 확실히. 아, 이 꽃이 너무 예뻐요. 마을이 보여요. 저희 한참 내려왔거든요. 이제야 마을 보이네요. 조심히 내려와야 돼요. 이거 봐, 너무 예쁘지? 산 거의 한 반 정도 내려왔는데 예쁜 마을이 있네. 근데 마을 지붕을 보면은 다 새 집 같아. 그래서 순례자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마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 그리고 오늘 묵을 숙소는 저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돼. 아직 한 17km, 18km 더 가야 될 듯. 여기 마을의 이름은 아세보 데 산 미겔이었습니다. 저는 여기가 몰리나세카 거긴 줄 알았어요. 네, 아닌가 봐요. 저희 엠파나다 하나 시키고 참치 들어간 엠파나다랑 그다음에 carrot cake 시키고 café con leche 두 잔에서 11유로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먹고 갑니다. 16km, 15km 더 가야 돼요. 아까 위에서 봤을 때보다 더 전통적인 그런 집들이 많아요. 그냥 지붕만 보수를 한 것 같아요.
사람도 어느 순간 또 안 보여.
여기는 리에고 데 암브로스입니다. 저희 지금 막 재밌게 얘기하다 왔어요. 여기 순례길에서 만난 사람들에 대해서 막 누구는 지금 어디쯤 있을까, 그 사람 또 볼 수 있을까, 뭐 그런 얘기 했는데 <laughs> 재밌어요. 그리고 저희가 거의 시작점에서 론세스바예스에서 만나서 지금까지 아직도 만나고 있는 사람이 유일하게 한 부부가 있는데, 그 아일랜드에서 온 탐과 그의 와이프만이 유일하게 계속 마주치고 있어요. 거의 한 이틀에 한 번씩은. 그리고 오늘 비가 오지 않을까 많이 걱정했었는데 다행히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비가 만약에 왔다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 보라색 꽃이 너무 예뻐요. 여기 다 주변에 다 보라색 꽃입니다. 예쁘죠?
꽃향이 나네.
산길을 내려오다 보니 이런 집이 보이네요. 이게 또 새로운 마을인가? 여기 보면은 223.6km 남았다고 나오네요.
어, 여기서 사진 찍자.
예쁘죠, 계단이랑. 여기 또 돌이 미끄러워요. 지금은 좀 걷기 편한 길이 나왔어요. 재밌게 걸어가고 있어요. 또 이런 데가 나왔어요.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언제 내려가나. 재원이 신발에 뭐 들어갔다고 지금 빼내고 있어요. 순례자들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 길이 끝날 것 같으면서도 안 끝나요.
아직 멀었어요.
아! 무반응 빵점! 저는 오늘 27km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는데 이게 다 산길일 줄은 몰랐어요. 물론 중간에 마을이 나오긴 합니다만 대부분 그냥 다 산길이에요. 돌길이고 계속 신경 쓰면서 내려와야 돼요. 돌을 주의 깊게 보지 않고 내려오면은 발목이 돌아갑니다. 지금 계속 땅만 보고 내려와가지고 어깨도 아프고 오늘 아마 어깨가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거든요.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나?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아닌가 봐요. 이렇게 가나 봐요. 좀 지루해요, 이 길이. 여기 풍경은 진짜 예뻐요. 풍경은 전혀 지루하지 않은데 이 길이 좀 돌이 많아서 풍경만 감상하고 내려올 수가 없어요. 219.3km 남았습니다. 이제 차도로 가나봐요. 차라리 차도가 나을 것 같아요. 몰리나세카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왜 예쁘다고 하는지 알겠네요. 이 Bonitos de España라고 써있죠? 이게 이제 스페인에서 예쁜 마을에 이제 뽑히면은 이걸 줍니다. 이게 있었던 곳은 제 기억으로 거기가 어디지? 이름이 뭐지? 카스트로 헤리츠가 저 사인이 또 있었거든요. 그래서 카스트로 헤리츠도 예쁜 편이었어요. 강이 흐르나? 보통 이제 물가가 있죠. 물 소리가 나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몰리나세카 마을에 있는 주요 건물 기념물인 것 같습니다. 약간 느낌이 체코의 체스키 크룸로프 거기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다리가 더 예쁘긴 합니다. 여기에 있는 다리가. 오, 수량이 꽤 되죠? 이 강물은 어디로 흘러가는 걸까요?
강물은 흘러간.
저희 몰리나세카 여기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어요. 현재 23km 걸어왔고요. 폰페라다까지 6km 남았어요. 6.5km. 숙소는 예약해 두었습니다. 너무 예뻐요, 다리가.
몰리나세카 마을에서 좀 쉬고 출발했습니다. 사람들이 왜 예쁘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예뻐요. 예쁜 마을에서 묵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숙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베르게도 많고 바르도 많고 그렇습니다. 약국도 있고. 비가 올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위에는 비 와.
저희는 거의 다 내려왔기 때문에 괜찮은데 위에 계신 분들은 빨리 이동하셔야 할 것 같아요. 순례자들 엄청 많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 폰페라다에서 묵나 봐요. 지금 2시 반? 뭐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폰페라다 입성했습니다. 지금 한 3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27km 가까이 걸었습니다. 지금 여기 외곽 주변부인 것 같아요. 중심지는 아니고 저희 호스텔이, 저희 알베르게가 여기 이쪽에 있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녁을 어떻게 해야 할지. 오늘 가는 알베르게의 주방을 아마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트에서 뭐 간단하게 재료 사서 해먹을까 생각 중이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저희 호스텔 도착했습니다. 알베르게 기아나. 여기 알베르게인데 굉장히 신식입니다. 좋아요. 깨끗해. 깨끗할 것 같아. 이렇게 엘베도 있어요. 저희 밥 먹으러 케밥집 왔어요. 9유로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먹고 있는데 엄청 맛있어요. <laughs> 저희가 배가 엄청 고프긴 해요.
안 맞다 싶으면은 무조건 케밥이에요.
케밥.
케밥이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올리브 오일에 절여진 문어를 찾고 있었거든요. 여기서 드디어 찾았습니다. 근데 가격이 6유로예요. 5.95인데 6유로죠. 가격이 세긴 세요. 내일 이걸로 식사를 대신하려고 합니다. 빵은 이미 샀고 빵에 찍어 먹으면 한 끼 식사가 될 것 같긴 해요.